혹시 어젯밤 똥 꿈 꾸셨나요? 아, 더러워 라고 생각하셨다면 잠깐만요. 사실 똥은 꿈 해몽에서 재물, 행운, 금전운과 관련된 대표적인 길몽입니다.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의미가 숨겨져 있는데요. 몇 가지 상황별로 알아볼까요? 화장실에서 시원하게 똥 싸는 꿈은 그동안 막혔던 일이 해결되고 금전운이 트일 신호. 길을 가다가 똥을 밟는 꿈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올 수 있다는 대박 꿈. 특히 변기나 특정 장소에 똥이 가득 넘쳐 흐르는 꿈은 최고의 길몽 중 하나인데요. 넘치면 넘칠수록 어마어마한 재물이 들어올 강력한 신호라고 합니다. 로또 사러 가야 할 각이죠? 이 외에도 똥꿈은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해석되지만 대체적으로 재물운과 행운을 상징하는 아주 좋은 꿈이라는 것.